장수의 비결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유전적 요인은 어쩔 수 없지만 나머지 방법을 이용하여 건강한 장수 생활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일. 유전적 요인. 장수에는 유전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모, 조부모가 장수했다면 자녀도 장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 유전자에는 세포 노화 속도를 조절하는 유전자가 있으며 특히 텔로미어라는 염색체 끝부분이 천천히 줄어드는 특성을 보입니다. 노화 관련 유전자는 여러 가지이지만 텔로미어 길이 유전자는 장수 연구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전자 특성은 환경적 요인과 결합될 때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장수 지역 사람들은 대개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생선, 견과류를 자주 섭취합니다. 예를 들어 오키나와에서는 채소와 해조류, 콩, 두부를 기본으로 하는 전통 식단이 건강의 비결로 알려져 있으며 지중해 식단에서는 올리브 오일과 생선을 사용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과식하지 않고 소량을 여러 번 나눠 먹으며 적정 칼로리 섭취가 세포 노화를 늦추는데 도움을 준다는 점이 장수 비결로 작용합니다. 삼. 신체 활동. 신체 활동은 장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노인들은 정원을 가꾸거나 하루에 몇 시간씩 걸으며 활동합니다. 그리스 이카리아 섬에서는 주민들이 매일 산을 오르며 체력을 유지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걷기나 가벼운 운동이 심혈관 건강과 체중 관리, 정신 건강을 돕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활동이 매일 일상으로 자연스럽게 녹아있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 및 정신 건강. 장수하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며 심리적으로 회복 탄력성이 강합니다. 코스타리카 니코야의 사람들은 긴장을 풀기 위해 자연과 함께하며 이탈리아 사르데냐의 사람들은 긴장감을 완화하는 낮잠을 생활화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할 때에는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며 이러한 심리적 안정은 장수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 사회적 유대. 장수 지역에서는 가족과 친구, 공동체와 강한 유대감을 유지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모아이처럼 평생 이어지는 친구 모임을 가지며 정서적 지지를 받습니다. 이러한 유대감은 정서적 안정과 함께 외로움을 줄여줍니다. 강한 사회적 유대가 정신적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장수에 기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육. 수면 패턴과 휴식. 수면은 신체와 마음의 회복을 돕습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낮잠을 자며 휴식을 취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면 중에 신체가 세포를 복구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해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주민들은 매일 낮잠을 자며 피로를 회복하고 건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합니다. 칠. 긍정적인 사고와 삶의 목적. 삶의 목적과 긍정적인 사고는 노화를 늦추고 삶의 활력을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 오키나와 주민들은 이키가이라는 개념을 통해 매일의 삶에서 의미를 찾고 기쁨을 느낍니다. 사르데냐의 주민들은 가족과 전통을 통해 삶의 목적을 발견하며 이로 인해 정신적 안정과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받습니다. 팔. 질병 예방 및 조기 발견. 장수는 만성질환의 예방과 조기 진단에서 시작됩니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통해 혈압, 콜레스테롤, 혈당 수치를 점검하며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스타리카 니코야 지역 주민들은 전통의학과 현대의학을 병행해 건강을 지킵니다. 예방적 건강관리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구. 환경적 요인. 깨끗한 공기와 자연 환경에서 생활하는 것이 장수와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 이카리아 섬의 주민들은 맑은 공기와 신선한 자연 속에서 생활하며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환경적 요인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정신적 안정을 돕습니다. 깨끗한 물, 자연과의 친화는 신체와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십. 금연 및 절주. 금연과 절주는 장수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흡연은 암, 심혈관 질환 등의 주요 원인이 되므로 금연은 필수적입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적당한 음주만을 허용하며 과도한 음주를 삼갑니다. 예를 들어 지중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은 포도주를 적당히 곁들이며 건강한 음주 습관을 유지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